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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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위트입니다. 이번에는 모든 플러그인 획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생각보다 얻기 힘든 플러그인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귀찮은 걸 해야지 얻을 수 있는 플러그인도 있고요. 그럼 바로 어떻게 획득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뾰롱. 먼저 캡슐 탐지 레이더 플러그인입니다. 칼란드 절벽에 있는 고명준에게 말을 걸어서 퀘스트를 받아줍니다. 그럼 자원채굴 현장으로 가라고 하는데 여기는 나와서 오른쪽으로 쭉 달리면서 던전을 깨시면 칼란드 자원채굴 지역이 나옵니다. 여기에 자원채굴 현장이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모든 광물 가루를 채집하고 다시 고명준에게 돌아가줍니다. 그럼 스토리가 끝나고 플러그인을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동료의 증표인데요. 이건 편준범을 클리어하시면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트 에너지 변환기도 편준범을 클리어하고 남동진에게 말을 걸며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버히트 칩셋 플러그인입니다. 언더시티에 있는 안드로이드 예배당으로 가셔서 유광근에게 말을 걸어 퀘스트를 받아줍니다. 그리고 켄타로, 양양궁, 박수빈에게 말을 걸고 다시 유광근에게 말을 걸어줍니다. 대화가 끝나면 구불구불 골목길로 들어가서 언더시티 뒷골목으로 이동해주고 쓰레기 청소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돌아가서 말을 걸어줍니다. 그럼 이제 플러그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올리비아 필드에서 얻을 수 있는 플러그인입니다. 여기를 밟으시고 이쪽으로 이동해서 상자를 먹어줍니다. 여기도 버튼을 밟으시고 이쪽으로 이동해서 상자를 먹어줍니다. 다 먹으셨다면 이제 올리비아 보스 스테이지로 넘어가줍니다. 올리비아를 처치하시고 오른쪽 상자를 먹으면 보상으로 플러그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점에서 살 수 있는 플러그인 세 개입니다.
이렇게 일반 플러그인 획득 방법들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총을 강화하면 얻을 수 있는 특수 플러그인 효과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레일건 오 레벨을 달성하면 얻을 수 있는 플러그인 트리플 스파이크입니다. 파티원이 세 명이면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메가건 오 레벨을 달성하면 얻을 수 있는 플러그인 반동 에너지 총열입니다. 총을 발사할수록 데미지가 증가하는 생각보다 좋은 플러그인입니다. 소드건 오 레벨을 달성하면 얻을 수 있는 플러그인 고출력 에어 프레셔입니다. 적을 밀치면 적은 두 칸 더 밀려나게 됩니다. 에너지건 오 레벨을 달성하면 얻을 수 있는 플러그인 충전형 에너지 배터리입니다. 재장전이 완료되었을 때 탄환 소모 없이 일 회 공격합니다. 잘 쓰면 좋을 플러그인이겠네요. 네, 이렇게 오늘은 챕터3 모든 플러그인 획득하는 방법과 특수 플러그인 효과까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생각보다 좋은 플러그인이 많이 나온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